우리 재래시장 상인들이 다 같이 뭐 재래시장 시장 상인뿐이 아니라 주위 사람들 같이 다 같이 행복하고 넉넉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용역에서 직영으로다가 전환됐습니다. 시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발 이런 거 말로만 듣지 마시고 실제로 하고 자기 직능에 맞는 그런 일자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에는 엄마 아빠와 놀이동산에 자주 가면 좋겠어요.
좋은 일 많이 생기고 저희 집에 감자국 많이 들러 오세요.
우리 배우겠다는 분들은 많으신데 이 재정관계로 이 저 뭐야 컴퓨터 수가
말한다고 계속 해줘요? 해주지도 않았지. 안 그래?
예, 택시 기사들 처우 개선 하시겠다고 어, 약속하셨는데 아직 음, 시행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좀 처우 개선 좀 해주십시오.
이번 새해에는 반에서 이 등 정도 하였으면 좋겠어요.
예, 저 서울 시민들 다 저 범죄 좀 예방해 주셔갖고 모든 사람이 편안하게 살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부자 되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화이팅!
새해에는 우리 모든 시민들이 건강하고 아주 열심히 뛰면서 열심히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서울시 공무원 우리 직원 여러분들이 행복해야지 서울 시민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서울시를 위해서 어, 열심히 일을 할 테니까요. 어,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올 한해 더욱더 행복하시고요. 여러분들 통해서 더 멋진 세상 서울시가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서울을 시민을 행복하게 공원 녹지 정책과 화이팅!
부패는 휴지통에,
성냥은 가슴속에 감사 화이팅!
변함없는 사랑으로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간사또
이천십삼 년도에는 사회혁신을 통해서 시민 모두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지?
그럴까요?
혁신하면 서울혁신 화이팅!
희망이다!
마음을 꿈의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마음, 마음, 화이팅!
교육 복지로,
희망 더하기, 불안 덜기, 활력 곱하기,
학교 안전으로, 체험 학습으로, 재능 기부로,
행복 나누기,
교육 협력국 화이팅!
안전을 넘어 시민의 안심까지 도시안전실 사랑합니다.
희망찬 서울, 행정국 화이팅!
행복한 직장, 서울시 주택은 우리가 책임진다. 아자 아자 화이팅!
행복 여럿이 함께, 안전 일일구와 함께, 일일구 화이팅!
한,
한강에서 힐링하세요.
강, 사랑사업본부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스마트 종바 화이팅!
서울시에서 일도 가장 많지만 가장 재미있는 기획조정실 화이팅!
올해에도 서울시 잘한다, 서울시 때문에 행복해졌다는 좋은 기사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을 전하는 서울시 확성기
서울시 화이팅!
더불어 창조하는 문화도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열고 듣고
노력시 하자!
올 한 해에는 아리수가 시민들에게 더욱더 사랑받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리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리수 화이팅!
복! 복지가 사! 사랑을 꼭! 꽃 피운다. 따뜻한 서울 만들어요.
복지 건강시민
이천십삼 년 기후환경본부
햇빛특별시,
낭만특별시,
환경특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원전 하나 드리기 화이팅!
함께 잘 사는 경제도시
열심히 벌어 알뜰히 쓰겠습니다. 빵빵! 믿고 타는 시민의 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고 있나. 희망이 있다. 희망이 있어. 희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